안녕하세요. 나가가족 여러분, 나나가윤입니다. 오늘 안내해드릴 pH balancer는 굉장히 중요한데요. 여러분들이 앞으로 피부 관리를 하시게 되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기본 지침서가 바로 이 pH balancer입니다. pH balancer는요, potential의 P, hydrogen의 H, 요 약자의 pH입니다. pH는 바로 산성도를 뜻하는데요. 산성도는 1에서 14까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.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물의 산성도는 바로 7 중성인데요. 사람의 피부에서 가장 이상적인 피부라고 하는 요 중성 피부는 바로 4.5에서 6.5 사이의 산성도를 가지고 있다고 하시면 됩니다. 중성의 역할, 건성의 역할, 요 지성의 역할을 구분짓는 것이 바로 pH balancer입니다. 그래서 항상 요 pH balancer는 앞으로도 피부 관리하실 때 꼭 유념하시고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. 화장품을 고르실 때도 이 pH balancer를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가면서 화장품의 구성을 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pH를 좀 쉽고 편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피부는 피지 분비도 있고 그리고 유분기도 있고 그리고 수분도 있습니다. 이 수분과 피지와 유분이 어우러져서 피부의 한 막을 형성을 하는데요. 이 막이 바로 피지막, 천연 피지막 pH라고 보시면 되세요. 하지만 우리는 항상 외부에 노출되어 있죠. 그래서 메이크업, 그리고 뭐 피부의 노폐물, 잔여물, 외부 먼지, 요즘에는 피부를 굉장히 아프게 하는 미세먼지까지 요걸로 인해서 우리가 pH 밸런스가 많이 깨지고 있어요. 이 피부의 피지막이 잘 유지가 돼야 피부의 청결도, 촉촉함이 굉장히 최적의 상태로 유지된다고 보시면 되십니다. 그리고 제가 기초 베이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요. 바로 이 pH 밸런스, 유수분 밸런스가 정확하게 잘 맞춰져 있어야 그 다음에 바르는 우리가 에센스라든지 세럼이라든지 콜라겐이라든지 캐비어 영양크림이 차곡차곡 차곡 잘 피부에 스며든다고 보시면 되세요. 어느 한 공간이 깨져 있다고 보면 아무리 비싼 영양크림, 아무리 비싼 에센스를 발라도 이 부분이 잘 맞춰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가장 쉽고도 가장 지키기 어려운 게 바로 이 pH balancer고요. 요거는 스킨 단계에 항상 잡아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스킨 단계를 뭐 물 하나 이렇게 얼굴에 바르는데 뭐 큰 차이 있겠어? 라고 생각하셔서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고, 바로 뭐 스킨이랑 뭐 로션이랑 뭐 에센스랑 섞인 올인원을 바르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. 이분들 같은 경우는 꼭 스킨 단계는 놓치지 마시고 pH를 어느 정도 회복시킨 다음에 그 다음 단계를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pH 밸런스 꼭 스킨 단계에서 중요하게 지켜주시고요. 우리 그 다음 단계 피부 관리 하자고요. 세럼은 언제 사용하는 거예요? 라는 물음으로 세럼에 대해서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나가윤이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. 빠이빠이.